MB정부 때 가스요금이 확 올랐던 거 기억나시나요? 이게 자원외교 때문이라는 주장이 나왔습니다. 2010년 2월 가스공사는 해외자원개발 투자에 18조 원이 필요하다. 가스요금을 인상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. 7개월 후 가스요금은 진짜 인상됐는데요. MB정부 상반기 91원의 가스요금이 인상된 데 반해 MB정부 하반기 150원이 인상됐습니다. 당초 오름세의 1.5배 인상폭이죠. 정부는 고유가 고환율 때문에 피치 못하게 인상했을 뿐이다 라는 입장인데요. 가스공사가 자원외교를 이유로 가스요금 인상을 요구했고 실제로 요금이 상당히 올랐다는 건 빼도 박도 못할 사실입니다. 이에 MB 자원외교에 내몰린 공기업이 부채 급증을 해소하기 위해 국민 호주머니를 탐한 것이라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. 이번엔 좀 큰 그림을 그려볼까요? 41조, 로또에 14,000번 당첨돼야 만질 수 있는 돈인데요. MB정부는 그 돈을 자원외교에 그야말로 쏟아 부었습니다. 그렇다면 이 41조 원으로 무엇을 할 수 있었을까요? 이것만은 말씀드릴게요. 41조 원이 있었다면 연말정산 혼란, 담뱃값 인상, 무상보육 논란은 없었을 겁니다. 이 모든 게 나라 곳간이 비어서 발생한 문제니까요. 정부는 연말정산 방식을 바꿨고 이를 통해 9천억 원이 추가로 걷힐 거라고 합니다. 세수 부족분을 메꾸기 위함이라는 게 중평이죠. 담배 태우시는 분들 요새 담배 한 대 한 대에 손 떨리시죠? 2,000원 인상으로 2조 7,800억 원을 추가로 걷어갈 거라고 합니다. 지난해 말부터 무상보육 관련 정부와 교육청은 예산 줄다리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. 무상보육에 들어가는 예산은 10조 4천억 원, 41조의 4분의 1 규모죠. 또 41조는 다른데 이를테면 반값 등록금에 쓰일 수 있었을 겁니다. 한 해 대학 등록금 14조 원을 반으로 줄이기 위한 7조 원은 충분히 마련됐겠죠. 이제까지 말씀드린 일들은 41조 원을 펑펑 쓰지 않았다면 애초에 발생하지 않았을 겁니다. MB자원외교가 뻘짓에 그치는 게 아니라 우리 삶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거죠. 더 큰 문제는 재앙이 끝나지 않았다는 데 있습니다. 향후 5년간 31조 원의 투자비를 또 내야 하고요. 자원 3사는 2008년부터 10년 동안 이자만, 원금 아니고 이자만 12조 4,600억 원을 내야 합니다. 다 국민 세금이죠. MB 자원외교 별나라 얘기가 아닌 우리의 얘기입니다. 세수가 부족한 박근혜 정부가 앞으로 어떻게 국민의 쌈짓돈을 빼갈지 모르니까요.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왜 자원외교를 들춰봐야 하는지 짚어봤습니다. 다음 편에는 그렇다면 자원외교를 뭘 얼마나 잘못했는지를 PT뉴스로 전해드리겠습니다.